교통경찰의 위반 차량 단속은 날이 갈수록 강화되고 있지만 교통질서가 개선되는 조짐은 좀처럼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단속에도 문제가 있고 처리에도 문제가 많다는 지적입니다. 좀 더 효과적인 교통단속 방안을 찾아내기 위해서 단속과 처리 실태를 알아봤습니다. 임창건 기자가 보도합니다.
올해 초부터 교통 질서 지키기 운동과 함께 법규 위반 차량에 대한 일제 단속을 벌이고 있는 경찰은 10월 말까지 모두 90만 대가 넘는 위반 차량을 적발하는 실적을 올렸습니다. 또 외근 경찰과 모범 운전자, 교통지도요원 등의 우편과 전화 신고 접수도 크게 늘어나서 지금까지 50만 건이나 접수됐습니다. 현재 서울 시내에서 운행되는 차량 대수는 80만 대, 따라서 차량 한 대에 거의 두 건꼴로 교통법규 위반에 대한 집중 단속이 실시된 셈입니다. 그러나 실제로 무질서한 주차 위반과 끼어들기, 난폭 운전은 이렇게 단속 전과 크게 달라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실적만을 채우기 위한 경찰의 마구잡이 단속이 운전자들에게 준법의식을 심어주기보다는 요령주의와 공권력에 대한 불신감만 높여주고 있다는 일부의 지적입니다.
굽어진 길에서 숨어서 한다든가 아니면 뭐 꼭 적발 보고서를 띄기 위해서 하는 것 같이 하니까는 참 애매한 게 많죠.
내 잘못도 있지만 걸렸을 당시는 재수없다 그래요. 대부분이 다 그래요.
경찰의 입장에서도 일선 경찰서에서 하루 1,000건 정도의 교통법규를 처리하는 과중한 업무 부담으로 출석 요구서와 스티커 발부가 2, 3개월씩이나 늦어지는 등 단속의 실제적인 효과를 얻지 못하고 있다는 자체 분석입니다. 특히 엽서와 전화신고는 법적인 강제력이 없어서 잦은 항의와 마찰을 빚기 일쑤고 그나마 3분의 2 정도는 소재 불명과 출석 거부로 1년이 넘도록 처리되지 않고 있는 실정입니다.
강남이나 서초 강동경찰서는 원래 내려간 그 건수만 해도 4만 내지 5만 건이 됩니다. 그래서 그 직원들이 처리하는 직원 수는 1명 내지 2명들이 하기 때문에 상당히 어려움이 있는 걸로 생각됩니다.
무엇보다 교통법규 위반 차량에 대한 적발과 신고를 체계적이고 신속하게 처리할 수 있도록 인원과 장비를 크게 보강하는 한편 시민의 불만을 줄일 수 있는 이의신고센터 등을 설치해 보다 효과적이고 일관성 있는 단속과 교양이 함께 이루어져야 한다는 지적입니다.